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현재 프리랜서로 패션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최보겸이라고 하고요. 직장인 분들하고 뭐 전문가이신 분들, 전문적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하고 대표님들한테 멋있게 보이고 예쁘게 보이고 전문성 있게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을 제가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와, 기대가 되는데요, 오늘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오늘 자료를 미리 그 보셨을 텐데 어, 어떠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음, 네. 네, 뭐 매번 저도 사람들 이제 만났을 때, 고객 만났을 때 느꼈던 부분이긴 한데 다들 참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. <laughs> 패션에 대해서.
그렇죠.
네, 그리고 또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참 그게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장점에 많이 집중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참, 참 어려워요, 그게. 예, 그게 어렵다 보니까 고민이신 분들도 자신에 대한 단점을 좀 가리고 싶어 하신다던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뭐 보완해서 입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참 많이 해주셔서 저도 같이 이제 머리를 싸대매고 생각을 좀 많이 했던 <laughs> 시간이었습니다.
네. 그럼 본격적으로 상담 들어가 보실까요?
아, 네. 첫 번째 고민을 주셨던 분이시고, 이분은 지금 봤을 때 정보로는 연령대는 삼십 대이시고, 그다음에 저는 딱 봤을 때 지금 첫 번째 사진, 그다음에 두 번째 사진, 세 번째 사진, 네 번째 사진을 이렇게 봤을 때 어, 몸매가 볼륨감이 엄청 좋으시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. 뭐 약간 이제 여성분들 체형을 설명을 할 때 저는 세 가지 타입을 설명을 좀 많이 드리는데, 그 스트레이트 타입, 그다음에 웨이브 타입, 그다음에 내추럴 타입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분은 정확하게 스트레이트 타입이에요. 이제 스트레이트 타입이라고 하면 어? 일자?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스트레이트 타입은 일자 스타일의 옷이 잘 받는 분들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, 스트레이트 타입의 가장 많이 이제 나오는 이제 예시로 송혜교, 그다음에 김혜수, 조여정 이렇게 많이 표현이 되거든요. 느낌이 좀 오시죠? 전반적으로 볼륨감이 있고 약간 육감적이라서 조금 섹시한 타입이시거든요. 그래서 가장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뭐냐면, 내가 남들보다 조금 뭐 브이넥이라던가 약간 보여주는 옷을 좀 입었을 때 아, 너무 과감해졌어요. 너무 약간 좀 성숙해 보여요. 섹시해 보여요. 아니면 뭐 좀 야해 보여요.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타입이세요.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타입 중에 가장 몸이 예쁜 타입이시거든요. 그래서 그 가만히만 있어도 그냥 몸매가 다 예쁘게 보이는데 그걸 오히려 더 드러냈을 땐 오히려 더 조금 더 too much, 조금 더 과해 보일 수 있는 타입이다라고 스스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이 고민이신 분들 내용, 지금 내용 봤을 때 오버사이즈를 입고 싶다. 근데 키가 작아서 아빠 자켓 입은 것처럼 보인다. 그래서 이게 조금 고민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주-, 해주셨는데 이 타입은 아까 제가 그 스트레이트 일자 형태의 옷을 입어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오버사이즈 자켓은 솔직히 조금 어려우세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떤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좀 더 보이시하고 약간 중성적인 느낌의 세련됨을 좀 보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, 이거를 여기서 표현, 이 사이즈 이렇게 좀 오버사이즈 자켓을 입는 것보다는 저는 딱 떨어지는 정핏의 느낌에 있는 자켓을 입으실 때가 훨씬 좋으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표현을 좀 해보면 지금 세 번째 사진 입으신 건 좀 좋았어요. 지금 제가 옆모습으로 보여서 정확한 이제 아이템들이 보이진 않는데 가디건에 셔츠를 입으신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입었을 때 이 타입은 가장 예쁘게 잘 표현되는 타입이에요. 셔츠가 좀 갖춰진 느낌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 V라인이 잘 사실 거거든요. 그러면 훨씬 이 몸매 자체도 그 세련됨으로 보이지 약간 성숙해 보이고 섹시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좀 아니시거든요. 그래서 훨씬 갖춘 느낌의 옷을 입었을 때가 가장 잘 받는다. 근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컨버스 척 테일러 같은 신발에 좀 발목까지 오는 신발을 신으셨는데 이것보다는 저는 로퍼라던가 아니면 좀 워커 스타일의 발목까지 오는 거였었으면, 아니면 뭐 첼시 부츠라던가 이런 걸 신어서 더 갖춘 듯한 느낌의 힘 있는 아이템을 선정하셨으면 어땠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릴 때는 제가 두 가지 사진을 제가 제안을 해드렸는데, 첫 번째는 블라우스인데 제 생각에는 좀 더 이 컬러가 좀 선명하면 좋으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화이트를 쓰는 것보다는 블랙에 조금 더 어두워서 힘 있는 타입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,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앞에 V존이 살아있는 거예요. 이 스트레이트 타입은 아무래도 조금 바스트가 볼륨감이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라운드를 입었을 때는 자칫 잘못하면 더 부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V라인으로 조금 더 날카롭게, 몸을 좀 더 날카롭게 만드는 게 좀 중요해, 중요해서 V존 살려주는 이제 블라우스 입되, 블라우스 소재가 흘러내리잖아요. 그래서 니트나, 어, 그러니까 니트 짜임을 보면 약간 폭닥폭닥하면서 몸의 볼륨이 더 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타입은 안 되고 몸의 좀 볼륨감들을 조금 더 일자 느낌으로 똑똑 떨겨야 되기 때문에 블라우스 소재를 하시는 게 가장 예뻐 보이는 타입이세요. 그래서 첫 번째처럼 어깨에 약간 살짝의 볼륨감 있는 퍼프 소재를 쓰되 블랙 컬러로 훨씬 더 슬림해 보이는 걸 좀 하시고, 그다음에 V존을 살려서 이 얼굴과 넥라인을 시원하게 보여줘서 훨씬 더 날씬한 효과를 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바지는 제가 일자면서 살짝 부츠컷 있는 이제 그 청바지를 제안을 해드렸는데, 몸에 살짝 붙으면서 라인이 조금 더 볼륨감 있는 느낌에서 라인이 예쁘게 서-, 여성스럽게 빠지는 어떤 핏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서 저는 요즘에 또 많이 보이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살짝의 부츠컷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첫 번째를 좀 제안을 해드렸고, 두 번째는 자켓이에요.
약간의 숏 자켓, 키가 작다라고 표현을 또 해주셨는데 지금 키가 큰 편은 아니시거든요. 그래서 긴 자켓에 오버핏을 입는 것보다는 오버핏을 살짝 입다, 입는다고 해도 저는 생각은 훨씬 더 숏한 크롭한 기장을 입으셔서 하의가 많이 보이셔야 돼요. 하의에 그 집중, 집중이 좀 많이 되어 있고, 그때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부츠컷이라던가 일자, 그리고 신발은 제가 두 개 다 구두를 지금 제안을 해놨는데 구두가 조금 불편하시면 약간의 워커 소재라던가 굽이 무조건 있는 거는 항상 내려놓지 마셔야 되는 <laughs> 타입이신 하세요. 키가, 저도 키가 크지 않거든요. 그래서 키가 안 크면 어, 어떡하죠? 뭐 운동화도 못 신는데, 근데 어떤 부분은 인정하시긴 하셔야 되는 거예요. 내가 키가 좀 작다, 근데 키가 좀 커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이고 싶다라고 하면 굽이 있는 신발은 어떻게 해서든 사수하셔야 돼요. <laughs> 너무 중요하니까 그건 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분 스타일은 이렇게 두 가지로 블라우스, 브이넥 블라우스랑 그 다음에 이제 크롭한 자켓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타입으로 넘어가 볼게요. 두 번째 고민이신 분. 두 번째 고민이신 분은 제가 사진을 조금 더 봤을 때는 어, 약간 체형 형태가 잘 안 느껴져서 한참 저도 봤거든요. 근데 키가 조금 있으시고, 음, 키가 백육십 대 후반이시거든요. 그래서 키가 좀 있고, 그리고 전반적으로 좀 날씬하세요. 어, 슬림한 체형으로 두 번 사진을 봤을 때 특히나 많이 보여서 어, 이분은 체형에 대한 고민은 없으실 것 같다. 일단 이게 첫 번째로 들었고, 두 번째로는 제 생각에는 골반이 있으신 타입 같거든요. 날씬한데 골반이 있는 타입 느껴지고 상체가 좀 슬림한 타입이시거든요. 그래서 웨이브 체형이 아닐까라고 좀 예측은 되고, 근데 지금 제가 제안을 해드렸던 것처럼 제가 상의를 좀 밝게 제안을 해드렸거든요. 그런 것처럼 이 분은 제가 얼굴이 잘 안 보여서 더 분석적으로 보면 좋긴 한데 좀 그건 아쉽긴 하지만 컬러감이 들어간 게 훨씬 더 얼굴을 살려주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도 아이보리랑 그 다음에 두 번째 바이올렛 그 상의를 선택하시면서 입으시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상하의 조합을 어떻게 입어야 될까요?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입는데 사월엔 어떤 색상의 외투를 입어야 할까요? 라고 질문을 하셨을 때 이 옷들에 불만이 없으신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저는 아, 이분은 밝고 좀 화사한 컬러가 실제로 잘 받으시겠구나 라고 좀 예측된 게 있었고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컬러감 조합이 조금 더 세련되고 조금 더, 더 청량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사월부터는 이제 저희 지금도 벌써 덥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시원한 소재의 느낌을 하시면 좋고, 옷을 입으실 때 다른 타입보다는 훨씬 걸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좀 더 과감하게 크롭한 디자인하고 살짝 와이드한 팬츠랑 그 다음에 이 어, 두 번째 사진처럼 반팔 그 조금 더 로, 좀 롱한 기장이긴 하거든요. 좀 롱한 기장에 살짝 오버핏의 반팔 자켓과 짧은 이제 숏팬츠를 좀 제안을 해드려서 몸매 자체가 좀 더 잘 보이게끔, 좀 늘씬하고 길쭉길쭉한 느낌이 좀 잘 보이게끔 조금 더 아이템을 추가해 드렸고요. 그리고 상하의 조합을 입으실 때는 어, 저는 조금 더 명확하게 입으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도 있고, 그리고 골반이 있으시기 때문에 저는 와이드 팬츠 입는 거는 조금 추천을 안 드리려고 해요. 왜냐하면 실제로 마르셨을 것 같기는 한데 골반이 있는 분들이 와이드 입었을 경우는 하체까지 흘러내려올 때 약간 자칫 잘못하면 좀 하체가 더 부한 느낌이 좀 많이 드실 거거든요. 그래서 조금 비추천을 하긴 하지만 꼭 입으시겠다라고 하면 상의는 항상 크롭하거나 아니면 좀 딱 맞게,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지금 데님에 매치한 것처럼 좀 더 크롭한 자켓이나 남방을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리고, 그다음에 저는 약간 그 완전 화이트보다는 좀 더 오프화이트 같은 상의를 입으셔서 사-, 어, 얼굴 색을 조금 더 화사하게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하시고, 컬러톤은 두 가지 이상 안 넘기셨으면 좋겠어요. 음, 지금 컬러감을 화사하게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이 피부톤하고 느낌을 봤을 때는 아이보리와 블루, 아이보리와 블랙에 조금 더 선명하고 깨끗하게 떨어지는 느낌을 훨씬 더 잘 소화하실 것 같다라고 좀 느껴져서 요걸 좀 이렇게 추-, 좀 추천을 좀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. 세 번째 분은 스타일이 좀 좋으신 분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나이대가 확실히 젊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게 있었고, 음, 어, 스타일이 되게 좋으셨거든요. 조금 더 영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하고 있으셨는데, 일단 고민인 거는 레이어드를 해서 입는 게 어려워서 단독으로만 입는다 이렇게 얘기한 거랑, 그리고 종아리가 안 이쁜데 치마를 이쁘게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, 그리고 짧은 하의를 입었을 때 양말을 어떻게 매치하는 게 좋겠냐라고 이제 실질적인 팁에 대한 걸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, 첫 번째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어렵다라고 했을 때 어, 저는 레이어드를 여기서 더 한다라는 느낌은 조금 뭐지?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레이어드보다는 좀 더 액세서리를 더 추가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뒤에 사진에 좀 추가했는데, 목걸이를, 목걸이라던가 아니면 반지, 뭐 아니면 팔찌, 사진에 좀 빠져있는데 팔찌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메탈 액세서리를 조금 더 추가하시면 훨씬 더 풍성해 보이실 것 같고, 블랙 레더 소화력이 좋으신 걸 보면 제 생각에 실버, 그러니까 골드보다는 실버 소화력이 훨씬 좋으실 것 같거든요. 지금 상에 입은 바이올렛 컬러도 쿨 톤이시고 블랙 레더도 쿨 톤이거든요. 음, 그리고 블랙 이제 그 데님 자켓도 마찬가지. 그래서 실버 액세서리 활용을 많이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, 종아리가 안 이쁜데 치마는 꼭 입겠다라고 <laughs> 했으니까 그럴 때는 저는 이런 분들한테 많이 추천하는 건 조금 더 긴 롱한 이제 첼시 부츠를 좀 더 추천을 드려요. 왜냐하면 종아리 자체에 이제 그 뭐 우리가 뭐 그 어떤 근육 형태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안 이쁠 수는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더 보완을 할 때는 양말을 신어서 보완을 한다는 건 아무래도 한계가 좀 많다 보니까 제 생각엔 가죽의 단단한 형태인 이제 부츠를 신어서 종아리를 좀 더 감춰주고, 그리고 사람들은 오히려 그 시선을 분산시켰을 때 훨씬 더 거기서 장점을 많이 집중하거든요. 그러면 종아리가 이 부분이 좀 더 눈에 띈다 했을 때 이거를 가리는 어떤 형태보다는 차라리 신발에 조금 더 힘을 줘서 신발에 내가 포인트를 줬다라는 느낌을 들게끔, 종아리를 가린 느낌이 아니라 내가 포인트를 여기다 줬다라는 이제 의도성 있는 걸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연장선으로 생각했을 때 내 양, 양말을 신어야겠다, 나 부츠는 못 신겠다라고 하시면 양말을 이제 길게 신으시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좀 이제 전 청키하다, 볼드하다고 표현하는데 좀 더 굵고 그 다음에 끈이 좀 뭐 달려 있다던가 아니면 메탈이 달려 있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, 아니면 에나멜 소재라던가 해서 신발 자체가 반짝이고 좀 더 무겁고 포인팅이 확실히 되는 걸 이제 신어서 종아리에 집중되기보다는 아예 신발에 딱 눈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해서 시선 분산시키면서 나 좀 옷 입었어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을 주는 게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분은 저는 추천을 드리면 액세서리 활용을 진짜 많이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은 거랑, 그 다음에 첼시 부츠 아니면 그 다음에 좀 chunky하고 볼드한 신발에 신어서 신발 집중시키는 거, 이렇게만 좀 지키시면 훨씬 더 지금보다 더 옷 입는 게 더 재밌으실 것 같거든요. 네. 그렇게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, 여기까지 이제 이공삼공 분들의 스타일 이제 상담을 도와드렸고요. 어, 내용이 조금 길어지고 있어서 다음 사공오공 이제 우리 분들한테는 제가 다음 영상을 연결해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